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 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자, 우리 호날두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작년에도 재밌게 놀았었는데.
어, 오늘도 재밌을 것 같죠? 뭐가 가장 기대되나요, 우리 호날두?
그 뭐지, 그 불꽃 그 파티도 한다고 했는데.
어.
음,
불꽃 축제 그것도 그것도 재밌을 것 같고 이제 이제 그거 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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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싸이도 오니까 노래도 듣고 춤도 보겠죠.
어, 불꽃 축제 싸이도 오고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후루토아 둘째, 뭐가 가장 기대돼 오늘 축제?
네.
어, 싸이, 어, 싸이가 태어나서 처, 어, 처음 보는 거 오늘
음.
음, 음.
보게 돼. 그래서
싸이.
흠뻑.
맨날 유튜브로 보다가, 그지?
자, 우리 싸이가 인기가 장난 아니네요.
네.
네.
또 우리 우리 삼남매 공주 오늘 축제 뭐가 가장 기대되죠?
공주.
네? 크게 얘기해요. 부끄러워요?
그치.
어? 네? 괜찮아요. 어?
부끄럽나 봐.
부끄러워요? 알았어요.
불꽃 불꽃 축제.
불꽃 축제! 맞아 맞아. 재밌게 보자. 안전이 가장 최우선.
네.
그죠?
네.
우리 안전하게 축제를 즐겨봐요.
네.
네.
자, 우리 구호 오랜만에 한번 할까요?
네.
삼남매 캠핑카 출발!
출발!
와우! 사람 많은 것 봐.
크로스.
지우! 다섯. 채연아,
음!
과천축제 오니까 어때?
재밌어.
문지우!
어?
과천축제 어때 오니까?
재밌어.
뭐가 재밌어?
어.
그냥 지우야, 별거 안 해도 그냥 분위기가 재밌지, 그지?
어, 응.
재밌어? 아, 과천 좋아?
응.
아, 알았어. 자, 오늘도, 오늘도 어때요? 과천축제 오니까 어때, 기분이?
재밌어요.
뭐, 어떤, 뭐가 재밌어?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줘요.
모르겠어요.
<laughs>
가 아니라 그냥 다 재밌어요.
다 재밌어요? 네. 즐기세요. 어, 삼남매 어머니 어떠신가요? 과천축제 분위기 어때요?
아, 재밌네요. 사람도 많고.
아,
일단 싸이를 볼 거거든.
아, 싸이. 성시경이 아니라 싸이인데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해요.
싸이도 좋아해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과천 축제도 오고, 그지?
응.
아, 우리 공연장으로 이제 슬슬 출발해 봐야 되는데.
아, 싫은데, 귀찮은데.
어?
공부하기 싫은 사람.
모여라.
어? 아, 우리 집합이가 시장님이셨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이, 반갑습니다.
번째를 맞이한 가수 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브라보! 끼와 노래해 코미디까지 다해 줄게 세대. 춤춰봐.
지금부터 과천 이 노래는 죽어!
구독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